안녕하십니까, 김방희입니다. 지금도 기억이 납니다. 터미네이터 2라는 블록버스터의 타이틀 첫머리에 등장하던 역삼각형이 겹쳐진 그 회사 로고가 선명하게 떠오릅니다. 캐롤코라는 회사는 람보 시리즈와 원초적 본능, 토탈리콜 등 당대 최고의 블록버스터들을 연이어 히트시켰습니다. 그리고 그것으로 끝이었습니다. 1990년대 들어서면서는 대형 흥행작이 하나도 나오질 않았죠. 97년에 이 회사는 파산했고 주식은 휴지 조각이 돼버렸습니다. 최근에 넷플릭스가 오징어 게임으로 새로운 전성기를 맞고 있습니다. 디즈니 플러스의 추격과 회원 증가세 둔화로 맞은 위기를 극복하고 사상 최고의 주가를 기록 중입니다. 2015년 한국에 진출해서 7,500억 원이나 투자를 한 보상을 받은 거죠. 한때 DVD 대여업체가 온라인 스트리밍 서비스 OTT 업체로 변신하고 2013년에는 자신들의 컨텐츠를 만들기로 한 후에 이런 모험적인 일을 끊임없이 시도해서 안주하지 않는 문화에 대해서는 좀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 회사의 CEO, 최고 경영자 리드 헤이스팅스가 한 말에 답이 있을지도 모릅니다. 그런 회사가 너무 안전한 블록버스터에 집중한다고 불평을 터뜨립니다. 예산이 많이 들어가는 대형작 몇 편을 취소하기까지 했죠. 히트작 비율이 너무 높다고 늘 컨텐츠 팀을 닥달하기까지 합니다. 그는 미친 프로젝트를 더 많이 시도해야 합니다라고 말합니다. 이 말보다 더 캐롤코와 넷플릭스의 차이를 잘 설명해주는 얘기는 없습니다. 월스트리트의 심부름꾼에서 1929년 주식시장 대붕괴 때 한몫 잡은 사람, 그러다 점점 더 안주하는 투자로 파산했던 제시 리버모어라는 사람이 한 말이 있습니다. 이 병은 참 돈이 많이 듭니다. 어디에 있든 누구든 감염될 수 있죠. 그가 말한 병이 바로 그 자신도 한때 앓았고 나중에 사망에 이른 병, 바로 오만입니다. 오만. 자, 화요일 성공예감 김방희입니다. 시작하겠습니다.